네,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 고백이죠. 사도신경 해설 영상을 가지고 좀 깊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뭐 예배 때마다 저희가 익숙하게 외우긴 하는데 그 의미나 배경을 자세히 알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사도신경이 도대체 뭐고 또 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이게 그냥 외우는 문구가 아니거든요. 교회가 무엇 위에 세워졌는지, 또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뭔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랑 딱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영상에서도 시작하는 것처럼 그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 고백 이야기부터 풀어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영상 시작이 그거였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요. 베드로가 딱 나서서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반석이 뭐냐 이걸 두고 해석이 좀 갈렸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언어적으로 보면 되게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전통적으로 카톨릭 교회에서는 반석이라는 이름 뜻을 가진 베드로 사도, 그 사람 자체를 교회의 기초로 봤어요. 그런데 이 영상에서는 언어적인 근거를 좀 다르게 제시하죠. 베드로 이름이 페트로스잖아요. 이게 남성 명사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신 그 반석은 헬라어로 페트라, 그러니까 여성 명사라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다른 거죠.
아, 명사가 다르군요. 페트로스랑 페트라.
네. 그래서 여기서 반석은 베드로라는 개인이 아니라 그가 했던 그 위대한 신앙 고백 그 자체, 예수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바로 그 믿음, 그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보는 해석이 힘을 얻는 거죠.
와, 정말 단어 하나 차이인데 엄청난 해석의 변화야.
그렇죠. 그 미묘한 차이가 교회론 전체에 영향을 준 셈이니까요.
그렇다면 이 사도신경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이게 뭐 주기도문이나 십계명처럼 성경에 딱 기록된 건 아니잖아요.
네, 영상에서도 몇 가지 중요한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는 진짜 복음이랑 가짜 복음을 구별하기 위해서였어요.
아, 구별의 기준?
네. 초대교회에는 잘못된 가르침이 너무 많았고 심지어 막 거짓 그리스도도 나타나고 사도 바울 이름으로 가짜 편지를 써서 돌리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니까요. 엄청 혼란스러웠겠죠.
와, 그 정도였군요.
그래서 무엇이 성경적인 진짜 믿음인지 이걸 명확하게 선언할 기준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냥 뭐 하나님 믿어요, 그리스도 믿어요 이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 어떤 그리스도를 믿는지가 중요했던 거죠.
아하, 믿음의 내용을 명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었군요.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더 실질적인 이유인데 세례 지원자들을 교육하고 그 신앙을 확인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어요.
교육용으로요?
네, 성경이 워낙 방대하니까 이걸 다 가르치고 세례를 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의 핵심만 딱 요약한 고백문이 필요했던 거죠. 세례 문답의 기초로 쓰인 겁니다.
그렇군요. 실용적인 이유도 있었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좀 의외일 수 있는데 영상에서는 귀신을 쫓아내는데도 사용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네, 귀신을요? 주문처럼 외워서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주문처럼 외워서 효과를 본 게 아니라 이 사도신경이 고백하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있잖아요. 그 관계 속에서 나오는 권세로 악한 영들을 대적했다는 거죠. 중요한 건 문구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걸 강조합니다.
아, 관계에서 오는 권세. 신기하네요. 근데 이름 때문에 저는 당연히 12사도가 직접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는데 영상 설명을 들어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뭐 12사도가 한 구절씩 만들었다 이런 전승이 있긴 하지만 역사적인 근거는 좀 부족하다고 하고요. 정확히 누가 언제 만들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대략 서기 150년쯤 그때 초기 형태가 나타나서 2세기 후반에는 여러 교회에서 세례 문답용으로 널리 쓰였을 거라고 추정해요.
그럼 어떤 회의에서 딱 정해진 게 아니고요.
네, 그게 좀 독특한 점인데 니케아 신경처럼 어떤 큰 교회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땅땅땅 제정한 게 아니에요. 여러 지역 교회들에서 자발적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점차 지금의 형태로 자리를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사도신경이라는 이름도 사도들이 직접 썼다기보다는 그들이 전한 사도적인 신앙, 그러니까 그 핵심 가르침을 가장 잘 담고 계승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으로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아하, 사도들이 전한 신앙의 요약본 같은 거군요. 그럼 그 핵심 내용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크게 보면 세 부분이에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죠. 이게 바로 삼위일체 신앙 고백입니다.
삼위일체.
네, 특히 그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이 제일 길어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예수님의 신성, 그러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또 인성, 인간이시라는 것, 이걸 부정하는 여러 이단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명확하게 밝힐 필요가 있었던 거죠. 영상에서는 이 사도신경이 성경의 시작인 천지창조부터 마지막인 영생까지 그 핵심 전체를 정말 놀랍도록 잘 압축하고 있다고 평가해요.
그렇군요. 정말 성경 전체의 요약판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결국 이게 그냥 입으로만 따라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믿는 대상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그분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고백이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영상에서도 그 점을 되게 강조해요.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사도신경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습관적으로 반복하다 보니까 신앙의 기초가 좀 약해지고 그래서 잘못된 가르침에도 쉽게 흔들리는 현실을 좀 안타까워하더라고요.
저도 좀 찔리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도 단순히 뭐 감정적으로 뜨겁거나 만족감을 얻는 것 이전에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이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정확히 맞추는 것, 바로 이 사도신경의 고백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익숙했던 사도신경인데 그 안에 이렇게 깊은 역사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걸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단순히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기초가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네요.
네, 맞아요. 이 짧은 고백 안에는 정말 수많은 시대를 거치면서 교회의 핵심 믿음을 지켜온 그런 소중한 유산이 담겨 있는 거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서 매주 고백하시는 그 믿음의 대상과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또 그 고백이 지금 내 삶과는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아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믿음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